안녕하세요. 칠월 삼일 일요일 서울 해설방송 마타하리 김지영입니다. 자, 일요일은 정상경마죠. 열 시 사십오 분에 서울 일 경주가 처음으로 발주를 하게 되고요. 서울은 열 개의 경주, 부산 일곱 개의 경주 하게 됩니다. 총 서울도 지금 분할이 많이 됐어요. 어, 토요일에서 넘어와 있는 분할 경주, 서울 팔 경주, 구 경주는 물론이고 서울 일, 일, 이 경주 분할, 삼, 사 경주 분할 이렇게 돼 있죠. 참 이렇게 분할이 계속 이루어지지 않기를 나중에는 다음 주부터는 좀 안정적으로 좀 분할, 분할 없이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봐야 되겠네요. 출전 두수가 적은 것도 나름대로 좀 압박입니다. 저배당 내에서의 혼전도 그걸 해법 찾는 게 은근히 까다롭거든요. 잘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서울 일 경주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서울 일 경주 총 여덟 마리 말 출전을 해 있습니다. 이 경주하고 분할이 되어 있는, 음, 육 등급 천이백 미터 별장 A. 이번 경주는 우리님들 시간 헷갈리실까봐 천천히 나오시라고 이렇게 편성 짜놨나봐요. 추천드리고 싶은 말이 없어요. 에, 이게 사실 팔 번 동트자웨이를 저는 데뷔 전에 좀 째려봤었는데 너무 보여준 능력이 없이 뭐야 저렇, 저렇게 응 아야? 싶게끔 말을 타고 있더라고요. 그, 너무 실망한 기억이 납니다. 야, 어쩜 그럴 수가 있어. 그거보다 더 보여주기 위해서는 뭔가 훈련시라든가 뭔가 변화가 좀 필요해 보이는데 변화는커녕 지금 십육 주 만에 나오고 있어요. 팔 번 동투자웨이는. 그럼 이건 실전을 연습전으로 칠 가능성이 더 커요. 어, 동투자웨이를 추천드리기는 좀 애매해졌고, 그러고 나서 보니 사 번 황후강자는 훈련시 컨디션이 좋아졌다고 생각했었던 게 벌써 몇, 어느, 언젠데 몇 번 당했죠? 지금 또 좋아요. 또 팔릴 거야. 이제는 배당 메리트도 없어. 그거 참. 오 번 마이티엔도 마찬가지죠. 그나마 효정이 탈 땐 배당 메리트라도 있지 문세영 타여놓고서는 무슨 배당 메리트를 기대하겠습니까? 차라리 효정이 탄 다나은 로즈가 순발력은 좋더라고요. 이게 데뷔전이기는 한데 어, 주행심사 기록도 뭐 이렇게 썩 좋진 않죠. 공사초 사 정도면은 나쁘진 않아요. 그래도 나쁜 기록은 아니지만 좋다라고도 할 수 있는 기록은 아니라서 막 우와 막 이렇게 찬사를 <laughs> 보낼 수는 없어도 훈련 시의 컨디션도 나쁘지 않았고 훈련 시의 모습도 주행심사 당시에도 기본 순발력을 갖추고 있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저는 재밌게는 봅니다. 이제 자신 있게 얘를 놓고 갈 수 있는 자신은 없어.
그래서 천천히 나오세요. <laughs> 이경주하고 분할됐으니까 천천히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오 번 마이티엔 놓고 사 번 황혼강자 미워도 다시 한번 이 번 다나운 로드 이렇게 가는 건 어떨까 가볍게 말씀을 드리는데 현장에서 언제든지 변동 가능성이 있다는 거 아시죠? 자, 의리로와 함께하는 마타하리 문자 신청 방법입니다. 우리은행 일공공이 팔사육 이삼칠공팔칠 하루 이만 원이고요. 입금 후 입금자 성함을 알려주세요. 공일공 팔육칠사 구구칠구 번으로 입금자 성함 문자로 남겨주신다면 바로 입금 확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경주 함께 보시죠. 일 경주하고 분할된 경주 여덟 마리 말 출전을 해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일 경주보다는 조금 더 편성이 좀 좋아졌어요. 어, 부-, 어, 이, 이, 이제 아는 애들 나오고 좀 붙어볼만 할 것 같아. 근데 이 편성의 특징은 뭐냐면 말들이 전개에 좀 예민하다고 해야 될까? 일단 똑바로 뛰어야 돼. 똑바로 못 뛰는 애들 되게 많아요. 그게 관건입니다. 이번 체인저 똑바로 못 뛰는 거 유명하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하-, 말씀드렸었죠? 사월 달에? 그땐 제가 이제 라이브하고 있을 때니까. 이렇게 똑바로 못 뛰는 애 체인저의 문제점은 뭐냐? 모래를 맞고 똑바로 못 뛰는 거기 때문에 선행 나가면 된다. 선행 나갔죠? 그게 해법입니다. 비슷한 케이스의 말. 어, 칠 번 안양사자. 요 말이 그렇더라고요. 칠 번 안양사자. 이게 기본 스피드를 상당히 갖추고 있어요. 어, 모계형 모마 거치게임이고 그 자마 뭐 최강게임 이렇게 있기 때문에 잘 뛸 자질은 갖추고 있고 실제로 라스트 끝걸음이 있는 모습으로다가 데뷔전을 임했는데 초반이 길막 당하고 뭐 이렇게 코너워크가 굉장히 안 좋은 모습으로 거기서 손해를 다 봤지. 어, 이런 유형의 말이 기습적으로 앞에 딱 갖다 붙여버리면 무섭죠. 그대로 한 바퀴 돌 수 있는 전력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오 번 원더풀 머스킷 같은 경우에도 데뷔전은 원래 데뷔전 승부가 강하지 않은 집이니까 뭐 그렇다 치고 데뷔 이전째는 너무 실망을 많이 했어요. 어, 하위권에서 그게 뭐하는, 뭐하는 짓이지? 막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었던. 어. 일단은 한번 처지니까 어떻게 뭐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 말이.
뭐 병력도 있었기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지만, 자, 이번에는 문세영 기수로 안장을 교체를 해서 출전을 하고 있는 오 번 원더풀 머스켓이기 때문에 어, 주행심사 당시에 보여줬었던 너끈한 경쟁력 보여주기 위해서 필요한 전개는 역시 선두권. 근데 모래를 못 맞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 오 번 원더풀 머스켓 같은 경우에는. 일 번 레드워리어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주에 어, 선행 외곽에서 경합을 했던 거, 선행을 실패했다 하기보다 경합성 전개에 들어갔었던 것이 그 농땡이 기질을 나타내는 데 좀 더 뚜렷하게 농땡이 기질을 나타내게 하는 원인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끌려갔다 왔죠. 음. 훈련시 컨디션으로 봤을 때는 레드워리어 이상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체중 확인해 보시고 거세 후 첫 출전이니까 어, 만약에 체중이 크게 빠졌다 그러면 후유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은 해야 되겠죠. 이런저런 점들 잘들 한번 살펴보시고요. 전개가 관건인 말들 이경준 이렇게 정리를 해보죠. 일단은 이 번 체인저가 선행을 갈 것 같아. 옆에 칠 번 안양사자가 붙고 바로 그 뒤에 원더풀 머스킷하고 일 번 레드워리어 붙는다? 이놓고 오칠을 가면 대충 맞을 것 같은데 예상한 그림대로 다 된다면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현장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경주입니다. 사 경주하고 분할이 되면서 역시 일곱 마리의 단출한 편성이 되어버렸어요. 육 등급 천삼백 미터. 예, 이번 경주도 그냥 인기만 접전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죠. 게다가 이 편성은 승급착순이 조금 껄끄러워요. 그 승급착순이 껄끄럽기 때문에 배당이 이렇게 막 분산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기는 하는데 그렇게 쉽게 흩어지진 않을 것 같아서 <laughs> 걱정이 됩니다. 일단 직전 경주에 확실하게 적응력, 경주로 적응력 확실하게 보여주기 시작한 삼 번 베스퍼 여전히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 번 캠프세이버와 사 번 에이스플랜, 어, 삼 위 승착순에 모두 걸려있는 상황입니다. 사 번 에이스플랜 같은 경우에는 직전에도 이제 승부수가 통하지 않으니 문세영 기수로 안장을 매섭게 교체를 하고 출전을 하고 있어서 당일 아마 인기 일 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들고요. 이번 캠프세이버도 훈련시의 컨디션으로 본다면 상당히 좋아요. 어, 이 말들이 모두 세 살이기 때문에 사, 이 번, 사 번 모두 세 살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베스퍼만 네 살짜리 암말이라서 오히려 기가 죽을, 죽지는 않, 않을런지. 하지만 네가 누나다. 네가 언니고 힘을 내. 전 이렇게 정리합니다. 승급착순이 좀 많이 껄끄럽습니다. 승급착순은 비록 껄끄럽더라도 이번 경주 정리할 거는 이렇게 정리해야죠. 삼 번 베스퍼가 제 눈엔 가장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이럴 땐 저는 아싸리 이 위 승급착순 걸려있는 말을 우승 후보로 지목을 해놓고 가는 습성이 있곤 합니다. 요건 전략적인 선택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할런지. 자, 사경주입니다. 어, 삼 경주하고 분할이 됐고요. 그 전략적인 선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마다 스타일이 달라지니까. 음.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렇게 공격적으로 갈곤 한다라는 의미고요. 자, 이번 경주는 뭐 그렇게 승급작선 신경 쓰이는 말들은 없으니까. <laughs> 대신에 좀 확실하게 선택을 해서 밀어붙일 필요는 있다. 후회 없이 한번 질러보자. 요런 유형의 말들이 출전을 해 있어요. 어, 훈련을 통해서 조금 더 변화가 기대가 된다 싶은 말은 일 번 스타크레이지, 사 번 네버네버 스톱. 요 두 마리가 좀 많이 기대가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기본적으로 또 팔리겠죠? 이 번 미르파워 문세영 기수 기승했으니까. 어. 삼 번 금화위티 같은 경우가 계속해서 선두권 공략을 시도를 해보고 있는 전력이고, 직전 경주는 외곽 십이 번 게이트에서 선행을 나서는 모습이었습니다만 외곽 그 불리했던 것만큼 졌단 말이에요. 이번엔 삼 번 게이트 안쪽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한 전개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말 자체를 믿을 수가 없네. 왜냐면 그 이, 직전만 십이 번이고 그 전엔 다 일 번이었다라는 게 함정이거든요. 음. 이런 유형의 말들 참 까다롭습니다. 현장에서 얼마나 활기 넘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한번 전개, 아, 이렇게 한번, 아, 정리하기 전에 요거 마저 설명해야겠다. 오 번 더블 케이, 데블 케이. 오 번 데블 케이 같은 경우에는 저도 기억이 나는 게 직전이 데뷔전이었던 전력인데요. 현장에서 계속 팔려. 처음엔 조금 조금 조금씩 팔리더니 나중에는 어 저거 왜 팔려? 데뷔전인데 왜 팔려? 왜 갑자기 바람이 막 불기 시작하는 거예요. 대끼리까지 갔어요.
왜 팔렸지? 뭐지? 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이 데블케이는 진짜 재밌는 말이기는 합니다. 분석을 많이 해본 결과에 의하면 이 놓고 진짜 이렇게도 보고 저렇게도 보고 느리게도 보고 빠르게도 보고 별짓을 다 해가면서 다 봤어요. 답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결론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 아니면 도예요. 자기 기분파 성격이기는 해요. 데블케이, 데블케이가. 근데 가장 큰 특징이 하나 있어요. 앞에 그러니까 자기가 이길 수 있는 경주를 이긴다라는 그런 유형의 말인 것 같아요. 그런다고 뭐 선행을 빡 나가는 스타일도 아니고 앞에 하는 두어 마리, 서너 마리 정도 앞에 두고 그래 뛰어봐 어디. 그리고 나서 내가 잡아내는 요런 대장 기질이 좀 있는 말이 아닌가. 그렇다면 지금이 딱입니다. 대신에 자기 기분 그날 안 좋아. 그러면 안 뛸 수도 있다라는 게 함정. 하지만 저는 모에 걸고 오 번 데블케이를 축으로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경주 추천경주 시작합니다. 이번 오경주 총 열 마리 말 출전을 해 있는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고요. 음, 이렇게 하면 다 보이죠? 음. 이번 경주도 딱 편성 보면서 일, 이, 삼, 사 이렇게 분할되면서 낑낑 개면서 오다가 오경주 보고 아, 그렇지, 이거지. 이거거든. 딱 답 딱 떨어지는 시원시원하게 한 방 딱 떨어지는 경주. 어우, 솔직히 그래요. 간혹가다 많은 분들이 주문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대끼리여도 상관없다. 배당 신경 쓰지 말고 진짜 이거밖에 없다 싶은 거 하나만 알려달라. 나 이거. 시원시원하게 한번 가보시죠. 답 딱 떨어집니다. 이런 거 맞추고 가야 되는 거예요. 배당 그렇게 바닥이지 않을 거예요. 우리 또 우리님들 또 워낙 위대하신 분들 많으셔가지고 부르면 또 완전 바닥으로다가 만드시는 분들이 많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해볼만 합니다. 시원시원하게 붙어보겠습니다. 서울 오경주 꼭 김지영과 함께 해주세요.
자, 서울 육경주입니다. 암말경주고요. 오 등급 천이백 미터 총 열한 마리 말 출전을 해 있습니다. 어우, 이제 이세말들이 이제 오 등급에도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직전 데뷔전에서 바로 우승을 차지했었던 구 번 라이언 헤드가 승급전을 맞이하게 됩니다. 요 두 살짜리 말은 또 어떻게 뛸런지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언니들 틈바구니에서 <clears throat> 기 안 죽고 잘 뛰기를. 데뷔전 너무 늦발해갖고 막 여기저기서 막 장탄식이 나왔었던, 음, 기억이 나는데 그거를 이제 추입력으로, 음, 딱 극복을 해주는 모습이 보여서 되게 기특했었던 생각이 나요. 근데 과연 <laughs> 그게 과연 현명했을까? 어, 라는 생각도 들고요. 자, 일단 편성 강도 자체는 이렇게 녹록한 편성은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앞에 오경주 있고 바로 뒤에 또 칠경주가 있어서 중간에 이게 끼어 있어서 제가 추천 경주를 가지 않아서 그렇지, 아, 낀 경주만 아니었으면 한 이게 한 삼 경주쯤 있었으면 나 이거 분명히 이거 승부수 뛰었어요. 이것도 재밌거든. 굉장히 재밌는 편성입니다. 암말 경주라는 것이 포인트고, 엇비슷한 전력들, 전력 차이가 크지 않다라는 것이 두 번째, 전개가 확실히 그려지지 않는다라는 게 세 번째죠. 선행 누가 나가요? 누가 나가도 할 말이 없습니다. 어, 가장 빠르게 레이스를 주도해 나갈 수 있다 싶은 말들이 게이트가 밀려 있거나 부중이 높거나 뭐 컨디션이 좀 별로거나 뭐 이런 상황이에요. 그렇다 보니 그럴 때는 보통 가운데서 뚫고 나옵니다. 이게 그래서 황금 게이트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죠. 암말경주의 특징상으로 봤을 때에는 선두권이 확실히 유리해요. 육 번 그린백, 송재철 기수가 다시 한번 호흡을 맞추고 있는데 삼, 세 번, 삼, 세 번이 뭐야? 지금 벌써 네 번째다. 어, 무라도 한번 썰어주기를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많이 타는데 정작 본인은 삼 등 한 번밖에 안 해봤어. 우승은 박태정 기수가 해봤었던. 이제는 제철이 차례. 육 번 그린백. 선입 탄력에 대한 기대치로 요 말 한번 추천을 한번 해봅니다. 육 번 그린백. 여기 이제 사 번 제이트로스, 어, 십사, 십이 주 만에 출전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이것도 선취입이 모두 전개 자유마로서의 입장 확실히 보여줄 수 있기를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서울 칠 경주입니다. 요 두 번째 추천 경주가 되겠고요. 이 경주는 제가 추천 경주 안 할 수가 없어요. 왜? 직전에 우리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던 제 승부처, 승부 마권들 다 여기 나와 있어요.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죠? 첫 번째, 탑 퀄리티 나왔잖아. 탑 퀄리티. 기억하시죠? 구 번. 그때 당시에도 그 제 승부 마권에서도 구 번이었어요. 음. 복병마 구 놓고 때리자. 지난 한 달 전, 사 주 전 승부처. 분명히 기억하실 거야. 완전 복병이었거든요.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그 탑 퀄리티 나왔는데 나 승부수 뛰어야지. 그쵸? 믿고 맡겨주세요. 잘 해결해 드릴게요. 그리고 엠지스톰 나왔네. 아, 엠지스톰은 조금 아쉽죠. 물론 틀린 건 아니에요. 음, 엠지스톰을 아주 공격적으로 공략을 했고 삼복승까지 공략을 했기 때문에 삼복승 배당이 어마어마하게 좋았습니다. 결국 이 엠제이스톰은 그때 삼 등 해갖고 삼, 승급했어. <laughs> 삼 위로 승급했어요. 그거 알면서 공략한 거예요. 삼복승으로도. 그러니까 그만큼 의지가 강했다는 거죠. 그랬던 제 승부 마권들이 다 나와 있는 요 편성. 그래서 승부처 갑니다. 자, 직전의 용사들이 다시 뭉치면 당연히 추천경주 가야죠. 하지만 이제는 새로운 복병이 등장할 차례는, 차례입니다. 그 복병 기대해주세요. 참신할 겁니다. 그리고 아시죠? 제가 뭐 복병을 누구처럼 뭐 여기에 없고 저기에 없고 그런 걸로다가 추천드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분명히 기억해주세요. 될 만한 말로 추천드리기 위해서 추천경주 삼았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꼭 이기고 가겠습니다. 자, 서울 팔 경주입니다. 국산 사 등 천사백 미터 일곱 마리. 요거 말씀드렸죠. 토요일 칠 경주하고 분할된 경주. 자, 요거 의외로 굉장히 빨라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주로 흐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토요일 거하고 액면으로 딱 일 대일로다가 비교가 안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요. 토요일은 좀 더 극단적으로 선행이 유리했을 것이고 요거는 조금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겠는데 여기에 더 빠른 선행말들을 모아놓은 건 아닐까 라는 생각도 들고, 물론 토요일에도 빠른 선행말들이 있었죠. 트로트라일링이라든가 뭐 한강보스도 선행말고 어서와도 있었고 기타 등등등. 뭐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는지 굉장히 궁금하긴 하지만 지금 녹화하는 이 상황에서는 이번 경주에서도 흐름 느리지 않습니다. 오 번 포트스원 일단 직전 경주에 트로트라일리하고 같이 뛰었었어요. 음, 그 편성에서 이 오 번 포트스원이 트로트라일리라는 말을 방해를 했죠. 뭉개고 나와가지고 본인이 선행을 나가긴 했는데 못 버티고 오버페이스로 무너진 케이스. 그 빈틈을 파고들면서 사람이라는 별이 입상을 차지했었던. 여전히 컨디션 좋습니다. 한 번 더. 포트스원은 다시 저기 만장으로다가 바뀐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현정 기수의 포트스원은 악착 같은 선행으로 나선다라고 한다면 지금 문성혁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 문성혁 기수의 포트스원은 침착한 선입 전개를 즐겨합니다. 그러면 선행 자리가 비네? 어머, 이 번 와일드삭스가 선행 나갈 수도 있겠다. 그쵸? 일 번 빅토리카도 마음 먹으면 선행을 나갈 수 있겠고 육 번 큐피드 웨이도. 이런 편성의 함정이 뭐냐면요. 확실한 선행만은 없고 나갈 수도 있겠다 이런 말들만 많으면 오버페이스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흐름 굉장히 빠를 거예요. 오버페이스 주의합니다. 주의해야 합니다. 자기 페이스, my pace 가져갈 수 있는 말들 먼저 가져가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오 번 포트스원 침착하게 기승해주기를. 여기에 사람이라는 별 직직전부터 컨디션 올라와 있었던 상황 한 번 더 연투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서울 구경주입니다. 이거는 토요일 팔 경주하고 분할이 되어 있는 경주인데요. 이 의외로 싱겁게 끝날 것 같, 끝날지도 모르겠어요. 이래저래 머리를 쓰고 굴리고 막 생각을 해보아도 이런 경우 터지면 뭐 못 맞추는 거지 뭐. 지금 보자마자 딱 그거, 딱 그거 보이시죠? 딱 세 마리 그거 딱 보이시죠? 응. 저도 그 이상 아이디어가 없네. 빠르게 정리하죠. 물론 이런 편성이 빼먹기도 쉬워요. 나만 안 가면 배당이다? 그죠?
그래서 머리가 아파. 분위기 잘 보고 우리는 배팅 강도 조절로다가 이런 경주는 쉬거나 배팅 강도 조절 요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나 더 이상 아이디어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자, 마지막 추천 경주, 마지막 십 경주. 제가 마지막 마무리로 십 경주 추천 경주 잘 안 하는데 야간 경마 이제 시작했고 했으니까, 물론 이건 주간 경마이긴 하지만 마무리 한번 시원하게 해보려고 준비했습니다. 오전장이 너무 재미가 없었어가지고 <laughs> 뭐 추천 드릴 만한 게 없었어요, 솔직히. 그래서 여기서는 이기고 가야지 싶긴 하네요. 사 등급 천칠백 미터 경주가 되겠고요. 총 열 마리 말 출전을 해 있습니다. 천칠백 미터이고 흐름 빨라요. 선행 누가 나갑니까? 음. 부담 중량은 어떻게 해, 근데? 부담 중량, 자, 이터널 메모리, 원더풀 K 얘네들 있고요. 나의 나라 승급전에 오십육이에요. 나름날들 상대적으로 부담 중량 굉장히 가볍죠. 그쵸? 그런데 문제가 음, 이 부담 중량 높은 말들에게도 시선이 꽂힐 수밖에 없는 흐름입니다. 그 말들을 제외하고 나면 선두권은 경합이 될 가능성이 커요. 승급전 치르고 있는 나의 나라 오십육이 절대 부담 중량이 가볍다라고도 볼 수 없는 상황. 부담 중량이 솔직히 부담스러운 편성이긴 맞아요. 그리고 선행경합은 있어요, 없어요? 궁금하시면 마타하리와 함께 하십시오. 마무리 시원하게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열 개의 경주, 서울 열 개의 경주 모두 살펴봤는데요. 어우, 야간 경마 우리 꼼꼼하게 따박따박 맞춰가는 걸로다가 작전 세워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게 마리수 적다고 반드시 저배당이라는 법도 없고 마리수 적다고 맞추기 쉬운 것도 아닙니다. 저도 거만하지 않고, 어, 거만 떨지 않고 차분하게 일단은 어떻게 해서든지 압축 적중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님들 화이팅! 문자 신청 많은 분들 함께 해주시면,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같이 해요. 안녕!